고발을 하면 돼요. 아무나.
대박.
꿀팁? 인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요즘 보면은 진짜 사건 사고가 되게 많죠.
끊이질 않고 있어요.
뉴스 보면 막 되게 분노하게 되는 사건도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주변에 봐도 안 좋은 일을 당했는데 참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은. 그럼 옆에 사람들도 답답해 하잖아요. 막 너 그거 빨리 그거 고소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막
그렇죠.
맞아요.
아, 나 좀만 더 좀 해보고.
연기가 없으면 생활이 안 되나 보다. <laughs>
뭐 살다 보면 여러 가지 그 불의를 많이 목격하게 되죠.
네.
손 변호사님 불의를 잘 참으세요?
저는 참는 편인 것 같아요.
이 변호사님 잘 참으세요?
아, 저는 엄청 잘 참아요.
어때요? 잘 참으세요?
저는 뭐 거의 프로페셔널이죠.
아니, 이 파이터 같은데?
파이터요?
<laughs> 키보드로는 잘 싸우는데 오프라인으로는 좀 이게 약해가지고.
파이터.
그래서 이렇게 뭐 내가 불의를 목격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뭐 깡패가 할머니를 막 괴롭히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당장 달려가가지고 깡패의 죽방을 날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러니까 내가 처벌받으니까.
사적 구제는 이제 안 되니까. 네, 사회 부정의, 불의, 부조리 이런 거를 만났을 때는 내가 직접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수사기관에 요청을 해야 돼요. 그럼 이제 고소. 보통 이제 뭐 인터넷에서 뭐 고소미를 날린다, 뭐 너고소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도 고소미님 있는데.
아, 그쵸. 근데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고소를 내가 피해를 입어야지만 할 수 있다.
맞아요. 나는 피해자가 아닌데 내가 고소할 수 있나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뭐 옆에 사람이 뭔가 되게 부조리한 일을 당해도 그 사람 보고 고소하라 그러지 나는 답답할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럴 필요가 없는 게 고발을 하면 돼요. 아무나.
대박.
꿀팁? 인정? 그러니까 고소, 고발을 보통 이제 혼용해서 많이 쓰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고소는 내가 범죄의 피해자면은 하는 게 고소고, 근데 당사자가 아닌 제3자가 수사기관에다가 저기에서 뭐 범죄가 일어났어요 라고 하는 게 고발인 거죠. 부조리하거나 아무튼 범죄를 봤을 때 참지 마세요. 정말 내가 못 참겠다 그러면은 고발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고소나 고발을 할 때 막 하면 안 되죠.
아, 막 하면은 이것도 무고죄 될 수 있어요.
보통은 아무래도 내가 그 사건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 사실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범죄라고 생각하고 고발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범죄가 아니었어. 그러면은 이제 고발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답답할 거 아니에요. 엄청 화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무고죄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고발을 할 때는 사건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나서 잘 해야겠죠. 그리고 단순히 무고죄뿐만 아니라 이제 나중에 내가 돈을 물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오, 진짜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뭐 옆에 있는 병구를 이렇게 치고 있었어요. 막. 근데 그래가지고 근데 병구가 아프지만 좀 참아볼까 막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옆에 있는 경민이가 그걸 못 참고 고발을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는 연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실제 때린 게 아니라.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제대로 봤으면은 내가 때리는 모션은 취했지만 실제로 닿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멀리서 보고 그냥 뭐 고발을 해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 제가 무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럴 때는 경민이한테 제 변호사 비용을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 예, 형사소송법에 있거든요. 뭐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 일단 공소가 제기돼서 재판 넘어간 다음에 무죄가 나왔을 때 아니면 면소 판결을 받았을 때 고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렇고 고소를 하는 사람들도 주의할 게 있어요. 친고죄라는 게 뭐죠?
그 피해자의 고소가 있어야 공소를 제기할 수 있는 범죄예요.
그쵸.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어떤 범죄를 내가 고소를 하고 싶을 때는 공소시효를 지나지 않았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친고죄, 모욕죄 같은 거는 6개월 내에 꼭 해야 돼요. 경민이가 나한테 쌍욕을 하고 나서 6개월 일주일이 지났다. 그러면은 공소시효는 안 지났지만 고소는 할 수 없는 거죠.
괜찮아요. 계속 해줄게요.
아, 반복적으로 하면은 뭐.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내 부모님, 직계 존속할 때는 할 수가 없어요, 고소를.
기사나 뭐 뉴스 같은 데 보면은 아들이 아버지를 고소했다 이런 거 많던데.
그렇죠. 항상 법에는 기본적인 원칙이 있고 예외가 있단 말이에요. 원칙적으로는 내 직계존속, 내 부모님이나 아니면 내 배우자의 직계존속, 뭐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고소를 할 수가 없는데 예외적으로 그 이름 뭐였지?
가정폭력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
이 긴 법에 보면은 이제 예외적으로 그 직계존속을 고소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 이제 뭐 아버지가 나를 막 후드려 팬다 그러면은 원칙적으로는 내가 아빠를 고소 못하지만 그거에 한해서는 고소를 할 수 있는 거죠.
특별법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내가 고소를 하고 싶은데 제가 만약에 살해를 당했어요. 죽은 사람이 고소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배우자라든지 뭐 형제, 자매, 뭐 친족들 이런 사람들이 할 수가 있어요.
가족들이 대신해 줄 수 있는 거네.
네네.
그리고 고소 고발을 하실 때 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글로써 고발을 할 수도 있지만 그 객관적인 근거 자료가 있으면 좋거든요. 내가 폭행을 당했다라고 할 것 같으면 상처 사진과 함께 진단서, 내가 이제 어떤 모욕을 당했다라고 할 것 같으면 그런 이제 커뮤니티의 뭐 게시글 같은 거를 캡처한 내용, 그리고 뭐 불법 촬영물 같은 게 뭔가 이제 올라갔다라고 할 것 같으면 또 그런 부분을 캡처를 해서 또 제출할 수가 있고, 객관적인 근거 자료가 함께 들어가게 되면 좀 말의 신빙성도 높아지고, 그리고 증거 자료도 있기 때문에 이 증거 자료를 토대로 상대방을 처벌을 할 수가 있고요.
원칙적으로 이제 범죄자한테 범죄 사실을 증명, 입증하는 거는 수사기관한테 그 책임이 있죠. 수사기관에서도 뭐 고소 고발한다고 무조건 처음부터 움직여주진 않잖아요.
맞아요.
최소한 그래도 아, 저 사람이 범죄자일 것 같다라는 의심이 들 정도는 그래도 내가 기본적으로 제출을 해줘야 본격적으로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고소 고발을 하게 되면 그 고소장, 고발장을 제출하는 것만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최초의 진술을 하러 가요. 네, 경찰에서 이제 부르거든요. 부르면은 가서 그냥 내가 목격한 내용, 그 다음에 내가 이 사람이 왜 처벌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지 고발의 동기, 고소의 동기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고 오시면 되기 때문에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절차는 아니에요.
고소장, 고발장에 내가 내용을 다 쓰긴 했지만 서류로 보는 거랑 실제 사람이 말하는 거랑 뉘앙스가 약간 다르잖아요.
그렇죠.
수사관이 듣기에도 저 사람 진짜 나쁜 사람 같은데 라고 이제 그 어느 정도 심증을 심어줘야 수사관도 열심히 수사를 하겠죠.
진술을 하고 오는 게 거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고소장, 고발장을 넣고 나면 끝이 아니에요. 수사가 시작, 뭐 진행 중에 있는데 완전 장난 아닌 명백한 증거를 내가 발견했어요, 중간에. 그럼 추가로 이제 뭐 서류를 낼 수도 있죠.
의견서로서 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참고 자료로 내도 되고요.
네, 오늘은 이제 불의가 난무하는 시대에서 불의를 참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한번 드려봤어요.
네.
절대 이제 스스로 가가지고 주먹다짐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충분히 이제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내가 정말 불의를 못 참겠다, 고발하십시오.
네.
고소하셔도 되고 합리적인 고소고발을 통해서 불의가 사라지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